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 버스를 운행하고 있는 김종곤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나중에 돌아오실 때도 저희 버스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승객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박수! 박수를 많이 치고 웃을수록 건강하고 보장률이 높답니다. 부산 정말 정말 덥습니다. 전국이 덥습니다. 그래도 24번 버스 타니까 기분 좋습니까? 네! 기분 좋으면 전국적으로 큰 박수! 아무쪼록 저희 버스를 늘 이용해 주신 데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